즐거운 요리 실습 시간 요락실! 맴맴 매미소리 BGM과 함께 무더운 여름을 잘 이겨내고 계신가요? 입맛도 없고 기분이 자꾸 다운될 때 시원한 비빔국수 어떤가요? 락쌤이 국수 삶는 법부터 다양한 비빔국수 레시피를 가지고 왔어요. 함께 만들어 볼까요? 여름 비빔국수 3가지. 비빔면의 키포인트는 뭐니뭐니 해도 소면을 탱탱하고 맛있게 삶아야 하죠. 너무 익히면 흐물거려서 식감이 안 살고, 너무 안 익으면 전분기가 남아서 텁텁하고 딱딱한 부분이 섞여 있을 수 있어요. 자, 락쌤만 잘 따라오세요. 일단 국수마다 삶는 시간이 조금씩 다르니 패키지에 표기되어 있는 삶는 시간을 살펴봐 주세요. 냄비에 면이 푹 잠길 정도로 넉넉히 물을 넣고 팔팔 끓어오르면 소금을 한 큰술 넣고 면을 촤라락 펼쳐서 넣고 면끼리 붙지 않도록 휘휘 저어줍니다. 자, 여기서 락쌤의 꿀팁! 면을 넣고 센 불로 1분, 중불로 2분 30초쯤 끓이면 되는데 이때 와르르르 넘칠 듯 말 듯 끓어오를 때 찬물 한 컵을 휘릭 넣어주세요. 이 과정을 한 번 더 반복해주면 면이 탱글탱글해진답니다. 다시 끓어오를 때 불을 끄고 찬물로 수차례 헹궈주세요. 비비듯이 헹궈줘야 전분기가 빠져서 더 맛있답니다. 잘 씻은 면은 채반에 받쳐서 물기를 빼주세요. 열무 비빔국수는 비빔면 중에 기본 중에 기본이죠. 집 나간 입맛 돌아오게 하는 열무 비빔국수 만들어 볼까요? 열무 비빔국수 재료! 열무김치, 소면 1인분, 오이 2분의 1개, 삶은 달걀 1개, 깨 약간. 오이는 채 썰고 삶은 달걀은 2등분으로 잘라서 준비해주세요. 비빔 양념장을 만들어 볼게요. 고추장 2큰술, 식초 2큰술, 올리고당 2큰술, 간장 1큰술, 설탕 1큰술, 맛술 1큰술, 참기름 1큰술, 후추 약간을 잘 섞어주세요. 양념장은 미리 만들어두고 밀폐용기에 담아 냉장고 넣어두고 필요할 때마다 덜어 먹어도 좋아요. 삶은 면에 비빔 양념장을 넣고 버무려주세요. 어머, 비비는데 향이 너무 좋아서 침이 꼴깍 넘어가네요. 그릇에 비빔국수를 담고 토핑으로 물기를 꼭 짠 열무김치, 오이, 삶은 달걀, 깨를 올려주면 열무 비빔국수 완성! 빨간 국수 말고 달짝지근한 간장국수 먹고 싶은 날도 있죠? 청양고추만 빼면 아이들도 먹을 수 있는 매력적인 간장 비빔국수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간장 비빔국수 재료! 다진 쇠고기 또는 차돌박이, 어린잎 새싹 채소 한 줌, 소면 200g, 통깨 약간, 청양고추 1개, 고기 토핑 양념재료, 진간장 2분의 1 큰술, 설탕 1 작은술, 다진 마늘 2분의 1 작은술, 참기름 2분의 1 큰술, 후추 약간. 어린잎 채소는 찬물에 담갔다가 물기를 빼주세요. 다진 소고기는 키친타월을 이용하여 핏물을 제거해주고 진간장 2분의 1 큰술, 설탕 1 작은술, 다진 마늘 2분의 1 작은술, 참기름 2분의 1 큰술, 후추 약간 넣어서 버무려주세요. 프라이팬에 약간의 기름을 두르고 고기를 볶아서 한 김 식혀주세요. 간장 비빔 양념을 만들어 볼게요. 진간장 2.5큰술, 올리고당 1큰술, 다진 마늘 2분의 1 작은술, 설탕 1 작은술, 참기름 2큰술, 후추 약간을 잘 섞어주세요. 볼에 삶은 국수, 간장 비빔 양념 재료, 볶은 쇠고기를 넣고 골고루 섞어주세요. 이때 토핑으로 올려줄 볶은 소고기는 1큰술 남겨주세요. 접시에 간장 비빔국수를 담고 볶은 소고기, 어린잎 새싹, 통깨, 청양고추를 올려주세요. 청양고추만 빼면 아이들이 먹을 수 있겠죠? 고소한 소고기 덕분에 간장 비빔국수의 풍미가 확 살아요. 떨어진 입맛을 다시 살리는 톡 쏘는 맛이 매력적인 겨자 냉채 비빔국수도 만들어 볼게요. 겨자 냉채 비빔국수 재료: 소면 1인분, 오이 4분의 1개, 손질새우 두세 마리, 노랑 빨강 파프리카 4분의 1개를 준비해주세요. 오이 파프리카는 채 썰고 새우는 끓는 물에 살짝 데쳐서 먹기 좋은 크기로 손질해주세요. 겨자 냉채 양념장: 연겨자 2큰술, 설탕 2큰술, 식초 3큰술, 간장 2분의 1큰술, 다진 마늘 2분의 1 작은술, 참기름 2분의 1 작은술, 소금 약간을 섞어서 만들어주세요. 여기서 락쌤의 꿀팁! 겨자를 섞을 때 겨자가 소스와 뭉칠 때가 있죠? 겨자와 설탕을 먼저 섞어준 뒤 나머지 재료를 넣으면 겨자가 뭉치지 않아요. 겨자 향에 벌써 입맛이 싹 도네요. 볼에 삶은 국수 겨자냉채 양념장을 넣고 골고루 섞어주세요. 접시에 겨자냉채 비빔국수를 담고 오이, 파프리카, 새우를 올려주면 겨자냉채 비빔국수도 끝! 오늘 세 가지 비빔국수를 만들어봤는데요. 세 가지 비빔국수 중 제일 맛있을 것 같은 국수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깜짝 선물이 있을지도? <laughs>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를 확인하세요. 시원한 비빔국수와 함께 남은 여름도 즐겁게 보내보자고요. 락앤락이 알려주는 즐거운 요리 실습 시간, 요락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